안녕하세요, 이클.
할렐루야, 토리입니다.
토리님, 오늘 뭐 기분 좋은 게 있습니까? 왜 이렇게 목청이 좋으십니까?
네, <laughs> 제 목소리가 원래 좋잖아요.
아, 네. 아, 말씀을 전하는데 참 좋죠. 자, 오늘 그러면 토리님의 장점을 한번 살려볼 제가 좋은 프로젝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이름하여 문답법.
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이 나눠야 될 문답이 굉장히 많은데, 어, 그걸 다 하면은 밤을 새워야 되니까, 네, 짧게 뭐 한두 가지 정도만 얘기해보죠.
네. 음. 어, 그럼 한두 가지 하면 끝나는 겁니까?
네네.
아, 네. 아쉽네요. 아쉽지만 빨리 한번 들어보죠. 토리님, 오늘 말씀 주제가 말씀과 기도의 능력이라고 했죠?
이 작년에도 이 많은 권세와 능력의 역사가 일어났는데, 다 모든 것이 기도로 또 말씀의 표적으로 일어났던 거죠. 이번 주도 그런 일이 있지 않을까요?
음. 아, 당연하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보호하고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건강이며 각종 것들을 무한히 많이 도와주셨죠. 이번에도 분명 그렇게 도와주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정말 이 말씀과 기도는 능력입니다.
맞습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도 듣고 있던 사람들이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는데도 엄청난 그 말씀의 능력과 권세를 알았잖아요.
메시아인 줄 몰라도 권세가 있는데 메시아인 줄 알면은 얼마나 권세가 있겠어요.
아,
근본적으로 구원하러 오신 메시아이기 때문에 더 능력과 권세가 예수님은 나갔던 거죠.
토리님, 예수님이 아니어도 능력과 권세가 있었던 사람이 있었다죠. 예를 들면 베드로 같은 제자들도 예수님을 알아봤을 때 그때 능력과 권세가 나타났고 또한 예수님을 잘 증거하고 잘 가르쳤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정확하게 메시아를 알아보는 것, 하나님의 영이 임했던 예수님을 알아봤던 것, 네, 그것이 너무나 컸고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우리도 그런 능력과 권세를 얻을 수 있겠죠.
맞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도 기도로 구하는 것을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왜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거죠?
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환난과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가 뭐 하죠? 기도를 많이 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사람들이 기도를 많이 한 거군요. 그렇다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죠?
네, 오늘 말씀에 이야기하셨습니다. 시간을 정해서 그때그때 꼭 기도를 하는 게 좋다 하셨습니다.
아,
어, 선생님은 일 년 동안 거의 초를 안 어기고 약속한 시간에 기도를 계속 해오고 계시는데요. 저희들 잘 못하잖아요. 하루 세 번 하는 것도 정한 시간에 네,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아멘. 하루에 기도를 그럼 얼마나, 얼마나 해야 될까요?
네, 선생님은 하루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 그리고 여덟 시간씩 기도를 해- 하셨다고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음.
하지만 우리는 그만큼 시간을 내기가 어렵잖아요.
네.
예, 그래도 기도가 필수 과목이라고 하셨으니까 최대한 할 수 있는 시간을 맞춰서 정해놓고 해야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기도가 잘 될 때도 있지만 안 될 때도 있고 또 처음 신앙을 접하는 분은 기도를 못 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답이 없어요. <laughs> 못해도 해야 됩니다. 자꾸 안 돼도 해야 되고, 그게 기도예요.
아, 자꾸 자꾸 하라.
네, 하나님, 그렇죠, 그렇죠.
음.
기도가 왜 이렇게 안 되죠? 라고 하면서 그 자체 고백도 하고, 안 되면 하나님이라도 자꾸 부르고, 네, 이렇게 하면서 안 되겠지만 못하면 못하는 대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어, 음. 아. 아, 그렇죠. 어, 그럼 시간을 좀 늘리려면 하나님 말고 또 다른 분도 찾아야 되겠군요. 맞죠?
네, 좋은 방법입니다. 하나님만 찾지 말고 성령님도 찾고 성자도 찾고 예수님도 찾고 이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어, 하나님 찾다가 성령, 성령 찾다가 예, 성자, 예수님을 잊어버리는 일이 없고요. 또 한 번 한 번 찾으면서 기도하면 똑같은 사람을 놓고 또 어떤 일을 놓고 기도해도 기도 내용이 많아지겠죠.
음. 음.
그래서 기도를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아멘. 아우, 이렇게 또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큐티를 하니까 너무 좋네요.
맞아요. 우리 정말 기도 잘해야겠고요. 또 말씀의 자부심도 오늘 특별히 힘을 가지는 비결 얘기하셨잖아요.
음. 네.
예, 우리가 힘이 많이 빠졌는데, 어, 우리가 신부의 삶을 살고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재림해서 영이 재림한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을 꼭 가지고 자부심을 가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네, 저희 한번 큰 자부심들 가져봅시다. 몰라서 못한 것도 있지만 사실 저희가 부끄러워하는 것도 있잖아요. 맞죠?
네, 민망하네요. 네, 너무 부끄러워하면 안 되는데.
아, 네.
그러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하나님이 나를 부끄러워한다고 성경에 하셨지 않습니까?
음.
너무 죄송한데 우리 담대하게 말씀의 능력을, 권위를 또 발휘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와
말씀과 기도의 능력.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